자, 안녕하세요. 경건한 마음입니다. 자, 오늘 가족들하고 인제 갔다가 이제 백탄 계곡에서도 또 잘 놀고 영월 서부시장 넘어왔습니다. 영월 서부시장. 또 여기는 처음 방문이라서 주차장에 차를 넣어봤는데 주차 공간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주변에 길가에 주차 요금 받는 데가 있거든요. 네, 그런데 주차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주차장 들어가는 데예요. 주차장.
배가 고프겠다.
자, 보면은 정면에 이제 영월 서부시장 돼 있죠? 얼마나 유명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올챙이국수 맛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시장도 구경하고 올챙이국수도 맛보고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요. 그 시장 앞쪽에 주차장이 이게 다예요. 지금 차가 계속 들어오는데 보는 게 답니다. 차가 불과 얼마 못 돼요. 한 3, 40대? 그 정도밖에 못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도 처음 와가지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요 조금 뭐 나눠지는 것 같네요. 자, 일단 사람 많은 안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일행이 돼 있네. What's up? 눈 떠, 눈 떠, 눈 떠. 야, 마, 마, 마! 아, 영월에 오면 유명한 닭강정이 하나 있다네요. 자, 일미닭강정. 여기가 뭐 3대 천왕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사이즈가 10,000원, 17,000원, 34,000원, 뭐 이렇게 있네. 여기가 그겁니다. 일미닭강정. 3대 천왕 나온 거. 그래서 저희는 일행이 샀어요. 30,000원짜리 샀기 때문에, 오, 안에 연예인 사진 많은 것 같아. 예. 자, 일단은 정선에서 먹은 올챙이 국수 맛이 엄청 없었는데 여기 영월에는 맛있다 해서 한번 먹어보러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우회전. 아, 뭐 완전 재래시장이네. 완전 재래시장이네. 청령포 맛집. 뭐야? 혹시, 아, 이거는 뭐 좀 미로 같네. 아, 안에 후덥지근합니다.
여기 볶음면은 없어요.
아, 이거 뭐 맞네. 올챙이. 야, 이거, 아, 배추전이랑 김치 그거야?
메밀전병.
메밀전병?
안에 당면이랑 같이 들어가 있어.
오, 쏘리. 이게 올챙이인가 보구나.
난 숙소 가서 먹고 싶었어.
자, 영월 서부시장 와가지고, 올챙이 국수 먹어봤습니다. 올챙이 국수도 먹고, 그 배추전도 먹고, 메밀전병도 먹고 이랬는데, 아, 다 먹을만 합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먹었던 그 올챙이 국수가 정선에서 먹었는데요. 와, 정선 거보다는 한 10배 정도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네. 이 정도 마시면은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월 마시면은. 근데 정선의 거는 와, 진짜 맛없었어요. 그냥 입에 넣으면 다 뭉개지고, 아무 맛도 안 나고 간장도 맛없고. 근데 여기는 김치 식감, 올챙이는 그 올챙이 국수는 약간 얼음에 해놔서 탱글탱글하고, 그다음에 참기름이 좀 들어가가지고 고소하고, 아, 맛있었어요. 여기 영월 하면은 뭐 여행지도 그래 많지는 않아요. 근데 영월 서부시장 여기는 영월 여행 오시면 한 번 정도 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참고하십시오.